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된다 1등입니다. 오늘은 제 863회 로또 예상번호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862회 잠깐 복귀를 해드려야겠죠. 성적은 신통치 않았습니다. 예상번호 29수 중에서 3.5수 나왔고요. 그 다음에 79회기 필터링에서 4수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은 좋은 성적은 아니죠. 제 예상번호 위주로 이렇게 구매를 했었고요. 보시다시피 올꽝입니다. 여기서 뭐 고정수로 나왔던 건 32번 보너스벌 외에는 없죠. 다 꽝이었습니다. 861에 요 번호가 제가 계속 마음에 걸렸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861에 내내 똑같이 했었는데요. 862에 혹시나 싶어가지고 이제 요거를 5장을 샀었죠. 낱장으로 샀더니 이렇게 10번, 29번, 38번 이렇게 해가지고 5등 5장이 걸렸습니다. 소위 이제 뒷발차기 걸린 겁니다. 뭐 어쨌든 그랬습니다. 자, 863회 로또 예상번호 가드리겠습니다. 일단 연막대로 가시죠. 자, 연막대에서는 보시면 1번부터 지난주 862회까지의 당번들을 위주로 패턴을 보고 거기에 따른 예상번호를 이제 추리는 건데요. 왼쪽으로 계단 내려가는 거 있죠? 11번, 10번, 9번. 그 바로 전 직전에도 856, 7회부터 859회까지 이렇게 계단을 타고 내려갔던 그 선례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9번 예상번호로 잡혔고, 이 입구 틀어막는 수 18번이 나와야 되는데 요즘에 거의 안 나옵니다. 근데 특이한 점이 발견됐는데 한 주 쉬고 나온 경우가 왕왕 있었어요. 그래서 18번 예상번호로 들어갔습니다. 그 다음에 28번은 칸수 4칸, 5칸 이렇게 해가지고 28번 잡혔습니다. 같은 날 가겠습니다. 이번 주는 863회 6월 15일이에요. 15일 날 당첨된 당번들만 쫙 모은 표입니다. 이게 거기서 이제 예상번호를 찾는 건데요. 여기 이제 2번, 2번 연결된 것 붙어있는 번호죠. 2번. 그 다음에 요거 한 칸 간격 7번. 그 다음에 요거 한 칸 간격 역시 24번. 24번은 비록 보벌이긴 하지만 26번부터 왼쪽으로 내려오는 계단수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32번.
31번. 요 사각형으로 딱 했을 때, 요 모양이 딱 틀이 잡혀요. 그래서 31번, 32번 이렇게 예상번호로 잡혔고요. 요거 역시 칸수에 따른 예번입니다. 5칸, 5칸, 42번. 예, 8칸이네요. 8칸 간격으로 나온 수가 바로 45번입니다. 여기 지금 붙어 나왔죠. 이렇게 여기도 붙어 나오고요. 예, 요거를 그냥 양쪽으로 대비했을 때 붙어 붙어 나오는 번호이기 때문에 45번이 들어간 겁니다. 주차별로 갈게요. 863회 6월 셋째 주입니다. 6월 셋째 주 당번들만 쫙 모은 거예요. 9번, 8번, 7번 이렇게 왼쪽으로 내려가는 수고요. 여기 24번은 칸수가 줄어들면서 나올 수 있는 번호예요. 여기 4칸, 3칸, 2칸, 24번. 여기 10번, 16번, 30번, 31번은 6월 셋째 주에 한 번도 안 나온 번호들입니다. 그러니까 로또 당첨된 이후로 6월 셋째 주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은 번호 4개입니다. 10번, 16번, 30번, 31번. 하지만 이게 완벽한 재수가 될지 안 될지는 물론 뭐 내일 저녁인지 알 수 있겠지만 대부분 이 중에 한 개 정도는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걸 완전히 재수로 보시지 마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고 하면 하나 정도는 이렇게 선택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올먹채라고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6월 당번들만 쫙 모은 거예요. 여기 지금 보시면 18번, 20번, 26번, 29번, 37번, 41번. 이건 장기 미출수입니다. 많게는 2013년도부터 여태까지 안 나왔던 그 장기 미출수인데요. 특이점이 발견됐습니다. 이 장기 미출수 그 6월 첫 주부터요. 장기 미출수 사이로 당번이 집중 나온다는 거예요. 자, 18번, 20번 장기 미출수였는데 860일에 6월 첫 주 17, 19, 20, 21 이렇게 나왔고요. 자, 6월 8일 지난주겠죠? 862에는 또 역시 41번 위주로 장기 미출수 위주로 38, 40, 42, 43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낸 게, 그러면 이번 주 당번은 아마도 요 지금 26번, 29번 장기 미출수 그 사이드 번호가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요게 24, 25, 27, 28, 30, 31 요게 2번으로 잡혔습니다.
적어도 이 중에 한 1, 2수는 나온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24, 25, 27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27, 28, 30을 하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제가 나중에 이제 다음 주에 보여드릴 건데, 좌우지간 저는 요 번호 위주에서 최소 3수 이상을 고정으로 잡고 로또를 할 생각입니다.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거 이제 백분위로 가야겠죠? 백분위에서는 뭐 특이점은 안 보이고요. 그래서 17번, 그 다음에 32번, 44번. 이제 제 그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마 눈치를 좀 채셨을 거예요. 아, 얘가 이런 번호를 좋아하는구나. 여기 보시면 이렇게 붙어 나오는 뭐 16번 나왔으면 그 다음에 17번이 나올 확률이 제가 많이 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17번을 예번을 잡았고요. 얘는 요걸 가운데로 기점으로 위로 두 칸, 아래로 두 칸 했을 때 32번이 잡혔고요. 이건 뭐 보나마나 이제 계단수 44번. 근데 여기다가 지금 적지 않게 나왔어요. 44번이. 그래서 44번도 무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특이점으로 갈게요. 특이점은 이제 862에 지난주 회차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863화를 뽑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862의 번호 합이 207이었어요. 근데 207을 제가 뽑으니까 요 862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번호합 207과 같거나 큰 합 이후에요. 그러니까 207 이상, 207 포함 번호 합이 그런 역대 단번들만 쫙 뽑아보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특이점은요, 역시 높은 번호 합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같은 번호들이 많이 패턴들로 이렇게 나옵니다. 30번, 40번, 45번 이렇게 나왔습니다. 앞번호는 역시 뜨문뜨문 나왔고요. 자, 이렇게 요거는 지금 이미 나온 거니까 의미 없다고 그랬죠? 제가 찾고자 하는 거는 이번 주죠. 그래서 이렇게 나온 당번들 다음 주들만 쫙 모았습니다. 자, 여기 특이점 보이시나요? 자, 바로 1번입니다. 이렇게 간격대로 지금 한 칸씩 내려오고 있는데, 뭐 어찌됐든 지금 단번대가 이번 주는 좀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연속 2주 지금 단번대가 지금 전멸했거든요. 지난주 뭐 비록 10번이 나오긴 했지만 어찌됐든 단번대가 지금 약했습니다. 네, 여기 지금 특이점 보시면 1번이 강력 예상수로 잡혀요. 그러니까 단번대는 비리 출발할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지금 11번, 12번은 제가 좋아하는 요 모양을 딱 잡았을 때, 자, 이렇게 모양이 딱 나오죠. 예. 그래서 11번, 12번이 예상번호로 잡혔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두 개를 다 합쳤을 경우에 예상번호 1번, 그 다음에 37번, 한 칸, 두 칸, 세 칸 했을 경우에 37번. 자, 여기는 지금 5칸이 내려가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41번 예상이 잡혔습니다. 42번은 이렇게 두 칸씩 붙어 나왔을 경우에 가정에서 이렇게 42번이 잡혔고요. 자, 860의 끝수, 끝수예요. 이건 끝수대로 이제 했는데요. 0번이 0끝이 두 개 나왔죠. 그 다음에 2끝 하나, 3끝 하나, 4끝 하나, 8끝 하나 이렇게 나왔어요. 요런 번호대들만 딱 모아오니까 딱 3개가 나왔어요. 556회, 575회, 그 다음에 지난주 862회. 그 다음 주들만 다시 모았죠. 그랬더니 여기 35번하고 42번이 잡히네요. 아, 물론 여기 24번도 잡히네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못 봤네요. 24번은 어차피 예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24, 35, 42 이렇게 예번에 잡혔고요. 그 두 개를 쫙 붙였을 경우에는 이렇게 12번, 대각선 12번, 그 다음에 33번, 이런 이제 33, 34에 대한 대응이죠. 3, 4가 나왔으니까 이제 3, 3이 나올 차례가 되겠죠. 그 다음에 35번 한 칸 간격 역시, 그 다음에 이거는 입구를 틀어막는 수, 옆으로 보면 십자가예요. 열쇠. 이런 번호들이 가끔 고정수로 잡힙니다. 근데 요즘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시도 좀 적을 뿐더러 이런 입구 틀어막는 수가 요즘 근래 좀 잘 안 나옵니다. 그거에 대한 감안하시기 바랍니다. 41번은 예전 같으면 제가 100% 고정번호로 넣었는데요. 요즘에는 조금 그거에 대한 기대를 많이 하지 않습니다. 요거는 예번으로만 잡혔을 뿐이에요. 862에 낮은 번호 1개, 높은 번호 5개, 홀수 1개, 짝수 5개였어요. 그런 번호들만 쫙 모았습니다. 보시면 그렇게 모아놨더니 이렇게 번호가 나왔고요. 요건 그 다음 주. 여기는 지금 딱 눈에 밟히는 수는 25번이에요. 예, 25번 외에는 이 번호가 나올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번호는 별로 없어 보이네요. 요건 두 개를 이제 합쳤을 경우에 25번 내나 됐고요. 자, 여기서는 30번, 32번, 34번, 36번 이렇게 계단을 타고 내려가는 한 칸 간격으로 36번이 예상으로 잡혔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41번 계단수고요.
이해되셨나요? 예. 38번은 뭐 꾸준히 나왔었네요. 이번 주에 나온다? 저는 38번 이번 주에 제외합니다. 왜? 3칸 이상 나온 적이 없거든요. 자, 요거는요, 862에, 요 예시에서요. 그러니까 낮은 번호 1개, 높은 번호 5개, 홀수 하나, 짝수 5개. 이 번호에서 AC값 8만 따로 또 이렇게 뽑아봤어요. 이제 이미 나온 번호들이고요. 요거는 다음 번호들만 해놓은 겁니다. 보니까 여기는 39번이 지그재그로 이렇게 타고 내려오고 있네요. 요건 그것들만 다시 모았을 때 39번. 야, 이거는 지금 과연 이게 어디까지, 근데 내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 이미 오른쪽 내려왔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내려갔죠. 그러면 왼쪽으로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39번이 예번으로 잡혔네요. 자, 이거는 지금 말씀드리지만 39번 고정수를 쓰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39번이요. 자, 862에 10번 출발해서 43번으로 끝났습니다. 그런 번호들만 쫙 모았어요. 여기서는 지금 5번이 딱 눈에 띄네요. 그죠? 예. 5번 이렇게 봤을 때 5번 이렇게 균형이 딱 맞춰지죠. 5번. 요건 두 개를 합쳤을 때 여기 보시면 39번, 40번, 40번 먼저 출했으니까요. 그 다음에 39번 나올 차례 42번은 두 칸, 두 칸 이렇게 붙었을 경우에 대비해서 나올 수 있는 번호. 요게 이제 42번. 이렇게 해가지고요. 특이점 예상번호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 가지 덧붙여서요. 제가 이렇게 뽑다 보니까 이번 주 4연번이 나올 수 있을까? 그래서 4연번 쪽을 한번 봤어요. 지금까지 7번이 나왔네요. 7번 이제 4연번이 나왔었는데 여기 4연번이 쫙 나온 겁니다. 이거는요, 이미 나온 거를 추산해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미리 선제적으로 제가 한번 대비를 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862회를 지난 걸로 이제 한 거고요. 요 번호를 지금 붙여보니까 걸추 비슷해요. 지금 43번 요거 지금 또 맞고, 여기도 지금 번호대도 느낌상 그냥 비슷합니다. 4연번이 나왔을 때 전주하고, 그래서 요거를 지금 만들어 봤어요. 863에 4연번이 나오면 어디서 나올까? 그랬더니 딱 잡히는 게 요거 지금 29번부터 32번 또는 38번부터 41번까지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 둘 중에 그러니까 얘네 얘 두 게임, 얘 두 게임 이렇게 할 거거든요. 4연번 해가지고 반자동으로.
요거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한 게임 1,000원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끔 이런 게 재미를 좀 봐요. 그래서 지금 4연번 이렇게, 자, 여기 지금 38번 다시 해볼게요. 38번부터 41번까지. 자, 요거 이제 그렇게 다 모았을 경우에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되겠죠? 이쪽이 좀 많이 잡히네요. 그럼 38, 39, 40, 41. 요거 한 게임 정도, 한 게임만요. 1,000원도 이게 적은 돈이 아닙니다. 38, 39, 40, 41 이렇게 4연번이 나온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79 얘기로 가보시죠. 예, 여기 지금 79 얘기 나왔습니다. 이번 주 79 얘기는요, 7번부터 26번까지, 27번까지 요 번호 안에서 나올 것이다. 그 다음에 37번, 45번 요 번호 안에서 집중적으로 이제 번호가 나올 텐데요. 그 나머지 지금 색깔이 칠해지 있지 않은 요 번호에서 적어도 한 개 이상은 번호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집중적으로 이제 마킹하실 그 범위는 이게 지금 색이 칠해져 있는 부분이고요. 그 사이에서는 1, 2수 감안을 하시한 그런 뜻에서 이제 남겨놨습니다. 지난주도 보시면 여기서 2.5수 나왔어요. 요 빈칸에서. 요거는 좀 많이 나온 편입니다. 861회에서는 하나밖에 안 나왔거든요. 그 다음에 860회도 꽤 나왔네요. 여기도 2.5수 나왔네요. 이게 한 개 이상은 좀 나오기가 좀 힘들겠네요. 격주로 지금 나오다 안 나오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토탈 예상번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863회. 자, 요 필터링 요 안에서 요 범위 내에서 나올 것이다. 그게 이제 30수 안에서 여기서 나올 건데요. 여기 좀 칠해져 있지 않은 요 번호 이 중에서 최소 1, 2수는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예상번호가 되겠는데요. 여기 보시면 25수예요. 1번부터 45번까지. 여기서 과연 몇 수가 나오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죠. 다만 좀 많이 나오길 바라는데, 요즘 뭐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는 것들은 좀 되는데 예상번호는 그냥 영 신통치 않네요. 제가 이제 주로 게임을 할 번호들은 이겁니다. 20번대 여기 3개 잘라가지고 이렇게 하시던가요. 24, 25, 27. 아니면 요걸 잘라가지고 28, 30, 31을 하시던가 이렇게 해가지고 할 거고요. 그 다음에 4연번도 할 거예요. 요 29, 30, 31, 32 이렇게 4연번, 38, 39, 40, 41 이렇게 또 4연번 이렇게 해가지고 반자 돌릴 겁니다.
이렇게 5게임씩 이렇게 반자 돌려도 벌써 이것만 해도 2만원이네요. 아, 이거 적은 돈 아닌데 걱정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예상번호 지금 다 나왔어요. 성적들 좋으셔가지고 월요일날 농협 꼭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물론 같이 가야죠. 자, 모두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십시오.